안녕하세요, 제주자입니다. 오늘 미역 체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한라봉 체험 오시고 오늘 미역 체험 또 오셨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주연님 사장님.
예, 가서 미역 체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좋은 시간 되겠습니다.
예. 아, 여기 오시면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앉아서 캐셔도 되는데, 이렇게 앉아서 캐셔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물속에 있잖아요.
아, 네. 아, 와, 예.
예, 보시고 잘라서 이렇게 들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갖고 담으시면 돼요.
아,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laughs>
그냥 이런 같은 게 서, 서서 그냥 여기서 보시죠.
예.
뚝 쳐서 이렇게 끌어올리면 돼요.
예. 아, 아,
이렇게. 이거 담으시면
예, 예.
지금 물 더 쌀 거니까 이제부터 싸기 시작한, 많이 쌀 거니까 요 앞에서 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금방 찰 거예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비 올지 모르니까
아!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아,
그쪽보다 이쪽이가 많아요.
예, 예.
그쪽엔 다 부드러워요, 미역이 지금.
음, 그러게요.
지금부터 물 빠지는 시간 아니가?
어, 빠져. 다섯 시 간죠, 다섯 시.
좀 이따 한번 타고 가.
이따 해도 되는데 지금 비방을 해가니까 엉덩이 젖는다. 좀 높은 데 놔야 파도에 안 쓸려.
응.
아? 다치셨어요?
아, 예, 좀, 좀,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아니면 나세?
아니, 나세.
아, 이거 손 다, 손 안 대고 제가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린 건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툴러서 그렇지. <laughs>
서서 그냥 하시면 되는데.
네. 아따, 이거.
미역 많죠.
어, 맞네.
근데,
이것도 공유하면 안 되겠는데.
예.
<laughs> 작살나겠는데.
많이 했네. 많이 했어. 했다고. 나, 내 거. 많이 하고, 있... 이거 돌 옆으로 가야 돼. 돌 틈을. 돌 틈 공략해야.
귀를 못 잡아가지고, 귀를.
어? 그럼 좀 이따 물 싸면은 해.
안 보여, 안 보여.
물 싸면은 저쪽에 봐, 저쪽에. 어? 유신아. 저쪽에 가면은 뒤에 있는 것들이 나와.
어, 귀 있다. 응.
일로 한번 보고. 조심해서 해, 조심해서.
잘해야 미역질 할 수 있어. 미역하고 즐거워하는 체험객. 좋냐? 좋냐? 좋아?
좋습니다. 최고.
어떠세요?
아이고, 너무나 좋은 체험이고요.
예.
아, 미역도 좋고, 또 주인님 사장 때문에 좋은 체험도 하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예.
항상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주연이네 농장 화이팅!
이게 더 있으면 더 채울 텐데.
아니요, 됐어요. 지금 너무 많아요.
<laughs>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아까 너무 돌아왔거든요.
<laughs> 이 정도 충분해요.
일로 쭉 올라가셔서 가, 가시면 되는데, 아까 좀 돌아와서 왔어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 멀리 아는 분들이 또 왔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여긴 어쩐 일로?
어이, 도망, 도망쳐서 왔는데 걸렸네.
어, 한 사람이 없는데?
아, 한 사람 저기 버렸어요, 보다.
신랑을 버리고 오셨네.
버렸어.
왜?
뭐, 뭐, 오늘, 오늘 마지막 꽁치를 잡아.
신랑 버리고 너미 신랑하고 놀아.
학꽁치 잡는다고?
백 마리 못 잡으면 오천 원.
맞아봤거든. 맛있거든.
낚시, 아니, 미역한 게 아니고 학꽁치 하러 왔구나.
이거 있잖아. 대타.
여기는 미역기만 필요하다는데?
그냥 미역기만 사서 뭐, 손이 안 닿아서 내가 미역기를 못 잡았어.
저기 저쪽이가 많어. 이쪽보다. 왜 없는 데서 해, 미역도.
사람 있어.
어?
사람 있어.
뭐, 내, 내 인생인데.
못 봤어.
많이 하셔.
다 했어.
오늘 체험 어떠셨어요?
아유, 좋네요. 이런 건 참 육지 사람들이라.
하기 힘들어요. 기회도 없고, 예, 잘못하면 지, 해녀들이 타치하는 데도 있고, 여기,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일반인들은 잘 모르니까.
예, 모르고요.
예, 그리고 사장님이 또 이렇게 많이 유튜브로 해서 해주시니까 많은 도움도 되고 또 배우고 체험하고 좋네요.
그러니까 이게 낫, 낫을 만든 게 물속에 있는 걸 꺼내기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예, 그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허리, 허리 숙이지 않고 서서도 할 수 있게 하려고.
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 아까 밑에서 이렇게 나 찾고 이렇게 이렇게 흘러다가 살짝 긁히더라고.
예,
그렇게 그러니까 그 노하우가 있어요.
예. 어쨌든 오늘 즐겁게 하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예. 내일도 한번 하려고 또, 또 쇼츠 올리고, 다른 분들 또 해드리고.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원이 자기 밀감도 맨날 공짜로 먹고.
아닙니다.
고생했어.
고맙다. 최고.
예, 오늘 체험 마무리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뭐 구독자님 예, 선착순으로 모집해, 모집해서 다시 해보도록 하고, 예, 철수하겠습니다. 예. 아.